한창 여름이 무르익던 어느 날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자주 보던 공포 게시판에 이끌리듯 접속했다. 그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제목을 확인하니 군대에서 겪은 실화라는 타이틀이 눈에 들어왔다. 나는 평소 군대 이야기에 흥미가 많았기에 클릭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야기는 이런 맥락에서 시작되었다. 주인공은 동두천 인근의 어느 부대에서 말년 휴가를 기다리고 있던 병장이었다. 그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군 생활을 편안하게 보내고 싶은 마음뿐이었지만 어느 날 갑자기 하달된 정찰 임무로 인해 모험이 시작되었다. 그것은 작전 지역에서 실종된 몇몇 병사들을 찾는 것이었는데 그 지역은 오래전부터 미스테리한 사건들이 자주 일어나던 곳이었다. 작전 지역은 부대에서 약 10km 정도 떨어진 깊은 산속이었다. 주인공과 함께 임무에 투입된 다른 병사들 역시 모두 긴장하고 있었다. 작품 속의 주인공 병장은 몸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았지만 명령을 어길 수는 없었다. 그래서 이들은 각자 무장을 하고 식량과 야전 장비를 챙겨 입산을 시작했다. 처음 몇 시간은 큰 문제 없이 지나갔고 더위와 모기는 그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점점 어둡고 기묘해졌다. 저녁이 되어 캠프를 차리기로 했을 때도 그들은 어딘지 모르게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다. 그날 밤 주인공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자신이 울창한 숲속을 헤매고 있는데 어느 순간 주변이 갑자기 어두워지고 눈앞에 벽들이 생겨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더 이상 길을 찾을 수 없을 때쯤 한 여인이 나타났다. 그녀는 흰 옷을 입고 얼굴은 검게 가려져 있었다. 그녀가 무언가 말하려고 하는 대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그 순간 주인공은 꿈에서 깨어났고 거센 바람이 캠프를 흔들고 있었다. 이튿날 아침 수색대는 길을 계속 나아갔다. 그런데 누군가 해골 바가지 같은 것을 발밑에서 발견했다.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지만 자세히 보니 얼마 전 실종된 병사의 군번줄이 같이 발견된 것이다. 미스터리한 두려움이 그들 사이에 퍼져나갔다. 그러던 중 또 다른 병사가 자취 없이 사라졌고 그의 비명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주인공은 어젯밤 꿈이 떠올랐다. 점점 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면서 길도 없고 방향 감각도 잃기 시작한 그들 사이는 점점 더 많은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 누군가는 심한 탈진 상태에 빠지고 다른 이는 이유 없는 공포감에 사로잡혀 우는 등 상황은 극도로 어지러워졌다. 몇 시간 후 주인공은 혼자 남아있게 되었다. 주위는 온통 어두워지고 발걸음이 무거워지며 몸은 지쳐 있었다. 그때 멀리서 그 여인의 발소리가 다시 들렸다. 흰 옷을 입고 나타난 그녀는 이번에는 얼굴이 확실히 보였고 너무나도 슬픈 눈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여인은 주인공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그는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는 미친 듯이 뛰었고 어느샌가 산중턱의 작은 사찰에 도착했다. 그곳에는 노승이 한 명 있었다. 주인공은 그의 이름과 목적을 설명하자 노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그대가 본 그녀는 이 산의 영혼이다. 이 산에서 생을 마감한 영혼들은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뱅뱅 돌고 있느니라. 주인공은 어리벙벙한 상태로 노승의 안내를 받아 사찰에 하룻밤 묵게 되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다음날 아침 사찰을 떠나던 주인공은 어찌된 일인지 알 수 없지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와 있었다. 정신을 차려 신속하게 부대로 복귀한 그는 마치 몽환 상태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주인공은 그 이후로도 여러 번 그날의 일을 되새기곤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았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주인공이 부대에 복귀하고 몇 달 후 그 지역에서는 다시 실종 사건이 발생했고 미스터리한 소문들이 퍼져나갔다. 그리고 일부 병사들은 아직도 그 꿈을 꾸고 있다는 속설이 이어졌다. 실화라기에 너무 신비롭고 부러워할 만한 경험들이지만 그곳을 다녀온 모든 이들이 힘겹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되었다. 결국 그 부대는 그 산을 영구히 출입금지 구역으로 지정하였고 이후로도 아무도 들어갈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그 기억은 주인공과 그곳을 다녀온 병사들에게 영원히 각인된 채 남아있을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저는 경기도 외곽에 있는 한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인터넷이 잘 되지 않는 곳이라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죠. 마을 사람들은 모두 서로를 알고 있었고 그런 환경 덕분에 친절하고 따뜻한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 평온함을 깨트리는 숨겨진 이야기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이야기 중 하나는 특히나 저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지금도 떠올리기만 하면 소름이 돋는 경험이었어요. 그 당시 저는 작은 문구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대도시에서의 삶에 지쳐 한적한 마을에서 조용하게 생활하고 싶었거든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가게를 열고 같은 시간에 닫는 단조로운 루틴 속에서 어느 날 저녁쯤 이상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 손님은 키는 작았고 허리춤까지 내려온 길고 검은 머리를 가졌으며 아주 하얀 피부를 지닌 소녀였습니다. 처음 왔을 때부터 좀 이상한 느낌을 주었어요. 눈도 마주치지 않고 말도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녀가 문구점에 들어온 순간부터 저는 알 수 없는 불편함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소녀는 천천히 가게 안을 둘러보더니 아무 말 없이 작은 노트와 연필 한 자루를 집어들었습니다. 계산대 앞에 섰을 때도 아무런 말 한마디 없이 그 물건들을 저에게 건넸어요.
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에게 얼마인지 말해주었고 그녀는 마치 꿈을 꾸는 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돈을 받고 거스름돈을 줄 때 저는 그녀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때 저는 그 소녀의 눈동자가 검게 변해 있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로 짧은 순간이었지만 명확히 봤기에 무척 놀랐죠. 그날 이후로 매일 같은 시간대에 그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항상 같은 물건을 샀고 언제나 말없이 계산대 앞에 서 있었죠. 어디 사는 누구인지도 모른 채 그저 매일 오던 그 시간이 되면 가게 문을 닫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저는 매일 그녀가 오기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소녀는 더 이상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금은 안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상하게 그녀가 그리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결혼식 주말 마을에서 축제가 열렸습니다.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 음식을 나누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저는 축제에 참여해서 하루 종일 마을 사람들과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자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축제장을 떠났습니다. 그때 저는 축제장에서 조금 떨어진 숲길을 지나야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로지 달빛만이 길을 비춰주는 그런 길이었죠. 저는 술기운에 조금 취해 있었지만 최대한 침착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점점 소리가 커지면서 그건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무언가가 바람에 실려오는 듯한 소리였어요. 마치 누군가가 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가던 길을 돌려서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멀리서 들려오는 숲의 소음뿐이었죠. 하지만 그때 저는 눈앞에 그 소녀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숲길의 어두운 길목에 서 있는 그 소녀를 말이죠. 한 손에는 그날 구매한 노트를 들고 있었고 다른 손에는 연필을 쥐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소녀는 천천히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움직임은 매우 느리고 거의 유령 같은 느낌이었어요. 왜 여기에 있어? 라고 생각이 들기도 전에 소녀는 저에게 손을 내밀며 노트를 건넸습니다. 저는 이미 겁에 질려 있었지만 그녀의 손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손을 건넸을 때는 그녀의 손이 얼음처럼 차가웠고 이상하게도 가벼운 힘이 느껴졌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소녀는 기묘한 목소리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온몸이 전율했습니다. 잔뜩 겁에 질려 도망가고 싶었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소녀는 노트를 제 손에 쥐어주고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아무 소리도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저는 노트를 들고 얼어서 서 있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그 자리에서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노트를 펼치는 것도 두려웠지만 그런 채로 있을 수만은 없었기에 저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펼쳤어요. 노트에는 짧은 문장들이 쓰여 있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실을 마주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소녀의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 소녀는 분명히 저를 매일 찾아오던 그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 사진이 아주 오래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마치 수십 년 전 사진처럼 말이죠. 그때 저는 설마 하는 생각에 노트를 덮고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그날 밤 한 순간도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모험심에 인터넷을 뒤져 그 소녀에 대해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정보를 찾을 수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여러 가지 검색어를 사용해본 끝에 저는 그 소녀가 살던 집에 대한 정보를 찾아냈습니다. 그 집은 마을 밖에 숲 근처에 위치한 오래된 집이었습니다. 이제는 사용되지 않은 폐가로 알려져 있었죠. 그 집에 대해 알아보니 약 50년 전 한 가족이 살았었다고 합니다. 그때 부모님이 트라우마를 겪게 되어 어린 딸을 남겨놓고 사라졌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소녀가 집에 혼자 남게 되었다고 말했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소녀가 숲에서 사라졌고 그 이후로 그녀에 대한 흔적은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말로만 전해 들었던 그 이야기가 현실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왠지 모르게 저는 소녀가 저에게 노트를 준 이유를 알아야만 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평생을 불안 속에서 살아야 할 것 같았거든요. 다음 날 저는 결심을 하고 그 폐가를 찾아갔습니다. 폐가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낡고 허름한 모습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오래된 먼지, 냄새와 썩어가는 나무리씩 코를 찔렀습니다. 집안 곳곳은 이미 자연에 의해 많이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천천히 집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거실, 주방, 각 방을 지나 작은 방에 도착했습니다. 그 방은 소녀의 방으로 보였는데 오래된 인형들과 장난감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어요. 방 구석에는 작은 책상이 있었고 그 위에는 몇 권의 책과 오래된 사진첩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사진첩을 열어보니 그 소녀와 가족의 사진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모든 사진 속 소녀는 항상 같은 표정, 같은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통해 저는 소녀가 어떤 감정들을 느끼며 자라왔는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창틀 앞에 서서 사진첩을 더 넘겨보던 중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책장이 넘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작은 상자가 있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그 속에는 또 다른 노트가 있었습니다. 그 노트는 이전에 소녀가 저에게 준 노트와 비슷한 느낌이었지만 내용은 더 많았습니다. 노트 안에는 소녀가 느낀 감정들과 일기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왜 나를 두고 가셨나요? 난 혼자예요. 너무 외로워요. 그런 감정들이 넘쳐나는 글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누구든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제 이야기를 알아주길 바랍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소녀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왜 그녀가 저에게 노트를 준 것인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고 싶었던 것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소녀가 평화로운 곳으로 가길 바랐고 그날 이후로 소녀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 소녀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의 경험을 통해 그 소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녀의 이야기를 이렇게 글로 남겨 그녀가 원하던 진실이 알려지길 바랍니다. 그 이후로 저는 다시는 그 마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소녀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누구든지 잊혀진 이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소녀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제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